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대어박사 자스민입니다. 오늘은 환수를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댓글에 자동환수시스템을 설치하는 방법이라든지 종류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환수하는 쉽게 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자동 환수 시스템에 대해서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환수라는 것은 물을 넣는 것과 빼는 것, 이 두 가지만 잘 하시면 되는데요. 그거 두 개 말고는 따로 할 게 없죠. 우선 물을 빼는 방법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물을 빼는 방법은 사이펀을 이용한 방법과 호스와 수중모터를 이용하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가정집에서 작은 어항이라든지 어항 개수가 적을 때에는 사이펀을 이용해서 쉽게 그냥 물을 빼시면 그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고요. 만약에 내가 관리를 하는 어항이 5개가 넘어서 10개 이상이 되고 규모도 좀 크다라고 하면은 물을 뺄 때마다 그거를 들고 날라 가지고 버려야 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번거롭고 힘든 작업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거를 자주 해줘다 보면은 힘들고 귀찮아지고 이러기 때문에 이런 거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어항이 크고 개수가 많을 때에는 호스와 수중 모터를 이용해서, 호스는 물 빠지는 쪽 화장실이나 이런 곳에다가 놓고 수중 모터로 물을 빨아 가지고 바로 빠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방법이 있어요. 물 빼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기 때문에 사이펀이나 호스, 수중 모터를 이용한 방법으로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에 맞춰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시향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사이펀을 이용해서 청소를 하는데요. 사이펀으로 이제 찌꺼기나 똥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물질을 먼저 제거를 하고요. 깨끗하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간단하게, 어차피 얘네들은 또 주면은 또 쌓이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하게 그냥 청소를 하시면 되고요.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물을 버리고 날르고 하려고 하면은 힘들기 때문에 똥 청소는 간단히 하고, 여기도 저 같은 경우에는 수중 모터로 이용해서 물을 조금 더 빼거든요. 한 10% 정도까지는 환수를 해준답니다. 구피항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한 번 환수를 하고요. 일반 다른 물고기들은 이틀에 한 번, 그 다음에 안시는 3일에 한 번, 요런 식으로 한 번씩 환수를 매일 해주고 있답니다. 물 빼는 방법 중에 하나가요, 요런 수중 모터를 사용을 하고, 요거는 20W짜리 아마존 건데요. 요거하고 이제 요 일반 호스하고 요렇게 딱 껴가지고 연결을 하게 된다면은 요걸로 이제 환수를 할 때 물을 빼는데요. 코드를 먼저 뽑을게요. 너무 좀 멀은가요? 코드를 꽂게 되면은 여기 수중 모터가 이제 돌아가요. 그러면은 요거를 요렇게 집어 넣어 가지고 이제 물이 자동으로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이폰으로 빼가지고 이렇게 날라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게 이제 호스를 화장실이나 아니면은 물 빠지는 곳에다가 놓고 이렇게 하는 것이 힘도 덜 들고 속도도 빠릅니다. 근데 단점이라는 거는 요거는 청소는 안 돼요. 대신에 이제 사이폰 같은 경우에는 청소를 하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구피항 같은 경우에는 바닥 청소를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냥 수중 모터로 하는데, 일반적으로 안시항이라든지 탱크항이라든지 이런 좀 지저분하게 되는 어항들은 바로바로 사이폰으로 해가지고 물을 빼주게 된답니다. 물 빼는 방법은 이렇게 수중 모터를 이용하는 게 좀 편하고요. 이렇게 하고 청소하면서 할 때는 사이폰을 이용하는 게 좋답니다. 그러면은 이제 물을 넣는 방법인데요. 물을 넣는 방법은 이제 자동 환수 시스템이라고 하는 볼탑이 있는데, 볼탑 같은 경우에는 종류가 꽤 많이 있어요. 이게 볼탑이 뭐 하는 거냐면요. 이거 많이 보셨죠? 화장실에 열어보면은 화장실에 있는 볼탑이랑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거가 어떻게 되는 원리냐면은, 이게 이렇게 물이 차가지고 요거를 눌러주게 되면은 여기 마개가 막혀가지고 물이 안 내려오고, 만약에 물이 수위가 내려가게 되면은 이게 내려가면서 물 뚜껑이 열려요. 그러면은 물이 자동으로 채워지겠죠. 채워지면은 다시 또 부레가 올라가면서 멈춰지게 되는 원리로 작동을 하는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항에 매달아 놓고 쓰는 거고요. 이게 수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게끔 돼 있어서 수위 조절 볼탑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위를 자기가 원하는 만큼 조절을 해서 쓸 수 있는 거고, 물은 채워지면은 멈추게끔 되어져 있는 용품이랍니다. 일반적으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수위 조절이 안 되는, 요렇게 해갖고 거치만 하고 물만 똑같은 원리로 작동을 하는데, 수위는 딱 한 3cm 정도를 남겨놓고 쓸 수 있는 볼탑이에요. 이게 조금 저렴하기는 하지만은 용도로 썼을 때는 이 수위 조절 볼탑이 조금 더 효율적인 것 같기는 해요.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이런 호스를 연결을 해가지고 쓰는 건데, 볼탑 같은 경우에는 정수기가 있을 때는 정수기에 연결을 해서 쓰는 방법이 있고, 정수기가 없을 때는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에서 정수기 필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필터를 화장실이라든지 아니면은 싱크대 밑이라든지 이런 쪽에다가 필터를 넣어 놓고 거기에 선을 따 가지고 쓰는 방법이 있어요. 요거는 좀 이따가 영상으로 설명을 드리고 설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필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인터넷 가격으로 4개 들어있는, 보통 정수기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희가 많이 쓰는 방식이 중공삼압식이라는 방식이고, 중공삼압식이라고 하는 방식은 저희가 많이 쓸 수 있고 물고기한테 물을 바로 집어넣을 수 있는 정수기예요. 근데 사람 몸에 좋다라고 해가지고 육각수라든지, 옛날에 나왔던 거죠, 육각수는. 그리고 알카리성이라든지 이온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안 쓰시는 게 나아요. 알카리성 물은 물고기 환경에 따라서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건 안 쓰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역삼투압 방식이라고 하는 아로수로 만드는 방식이 있는데, 역삼투압 방식 같은 경우에는 안에 있는 미네랄까지 싹 걸러주고 순수 물만 남겨놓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중공사막식보다 좋지는 않아요. 역삼투압 방식 같은 경우에는 전체를 싹 걸르고 미네랄을 첨가해서 새우를 키울 때 많이 사용을 하는 방식이고요. 일반적으로 저희가 쓰는 방식은 그냥 일반 정수기 방식, 중공사막식을 쓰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실 거예요. 만약에 4개를 다 설치를 안 하고 그냥 2개만 설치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필터 앞에 쪽에 보면은 용도가 있어요. 염소를 걸러주는 필터가 있고 중금속을 걸러주는 필터가 있어요. 요거 두 개만 걸쳐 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크게 지장이 없이 무방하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선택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수기에 볼탑을 설치하는 방법을 먼저 알아볼 건데요. 정수기에 설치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정수기가 먼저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어디 부분에다가 볼탑을 설치를 해가지고 끌어와야 되는지만 알고 있으면은 설치는 금방 할 수 있답니다. 보면은 한번 안에를 들여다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요거를 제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는 방법은 정수기마다 틀리겠지만 안에 내용은 거의 다 똑같아요. 요렇게 필터가 4개가 달려 있는 게 대부분인데요. 지금 이쪽에서 물이 수도관 쪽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1번을 거치고 2번을 거쳐서 3번, 4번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열로 해서 요 위쪽으로 해가지고 이제 요 위쪽으로 해서 이제 물 나오는 쪽으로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끊으시면 안 되고 여기에서 다 통해 가지고 나온 쪽, 요 위쪽 부분에서 선을 따 가지고 어항으로 설치를 하면 되는데요. 하실 때는 여기 이제 밸브 같은 게 달려 있어요. 요거를 잠가 가지고 물이 안 나오게끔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를 잘라 가지고 이제 설치를 하면 되는데요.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요렇게 잠가 놓은 상태에서요. 요거를 위쪽 부분을 잘라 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처음에는 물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조심해 가지고 저거를 설치를 하시면 된답니다. 요렇게 잘라 놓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T자를 연결을 해서 이렇게 호스를 연결을 합니다. 이게 이제 끝이에요. 요렇게 T자로 부분을 위쪽에서 끊어 가지고 T자로 연결을 하고, 이 T자를 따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볼탑을 연결을 하시면 되는데요. 요 볼탑 같은 경우에 이제 어항 근처에다가 요렇게 지금 이게 설치가 끝난 거예요. 요렇게 해가지고 정수기 여기 필터를 거쳐서 나온 선에서 요렇게 설치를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다 설치가 끝났으니까는 여기 밸브를 다시 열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열어 놓게 되면은 이제 이게 작동을 하는데요. 만약에 요거를 제가 좀 풀러 가지고 위쪽으로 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이구, 요걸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근데 이게 이렇게 잠기면은 또 물이 안 나오고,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이제 차게끔 돼 있는 거죠. 이렇게 딱 껴 있으면은 이거를 이제 고정을 하고 끼게 되면은 요게 이제 물이 이렇게 안 나오는 거고, 물이 마르거나 물을 빼거나 했을 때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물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설치 굉장히 간단하죠. 이제 정수기가 없고 필터를 주문을 해가지고 설치를 할 때는요, 인터넷으로 필터를 먼저 주문을 하시고, 주문을 하실 때 필터만 주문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에 보시면은 여기에 끼는 이거를 무조건 주문을 하셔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없으면은 설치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게 시중에서 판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만 판매를 하고, 구하려고 하면은 정수기 회사나 이런 데에서 돈 주고 사야 되는데 가격이 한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인터넷으로 시키게 되면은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는 무조건 주문을 할 때 같이 주문을 하셔야 되고요. 설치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화장실의 경우 요거를 잠가 가지고 물이 안 나오게 해놓고 여기를 풀러 가지고 이 사이에다가 요거를 끼워 놓고 그대로 요거를 다시 잠가 주시면, 이렇게 연결만 해주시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한 다음에 이 부속품 여기 끝에 쪽에 보면은 여기에 이제 호스를 연결하게끔 돼 있어요. 여기에서 호스를 연결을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밸브를 하나를 설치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필터 쪽으로 해서 연결을 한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어항 쪽으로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설치만 하시면 되시고요. 볼탑은 아까 설치한 거랑 똑같은 방법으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이 필터를 사용을 할 때는 물을 1시간 정도는 흘려 가지고 안에 있는 찌꺼기라든지 이물질을 흘려 가지고 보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필터로 해가지고 사용하는 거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처음 해보시는 분들이라서 조금 당황스럽고 안 보는 거라서 그런데 몇 번 해보다 보시면은 굉장히 간단하다라는 거를 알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필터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수기도 없고 필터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그럴 때는 이제 물을 집어넣을 때 어떻게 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바가지나 이런 거를 가지고 많이 쓰시죠. 근데 이제 어항이 있고 축양장 같이 위쪽에다가 어항을 하나를 더 놓을 수 있거나 물을 담아 놓을 수 있는 통이 있거나 이런다고 하면은 그거를 이용해서 반자동으로 쓸 수 있는 환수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환수 어항이라는 거를 맨 위쪽에 놓고 거기에 요런 콩돌을 하나를 넣어 놓은 다음에 중간에 이렇게 1구 밸브를 넣어 놓고요. 여기에서 그 어항 물 넣을 곳에다가 호스를 넣어 놓고 요거를 틀게 되면은 물이 자동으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위에 환수통이 있을 때는 요런 방식으로 쓰는 게 있고요. 요거를 그냥 쓰면은 지저분하기 때문에 어항 그 벽 걸이에다가 요런 U자를 해가지고 꼽아가지고 꺾임을 방지하는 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요런 거 호수 정리기예요. 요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을 수 있는 거랍니다. 이거는 조금 있다가 이것도 같이 설명을 설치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필터도 없고 정수기도 없을 때 어항 위쪽에 이제 탱크 어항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수초가 들어있지만은 이게 환수를 하는 환수 탱크라고 생각을 하고요. 밑에 쪽에 이제 키우는 거가 있다라고 하고 위에는 물을 받아 놓는 통이 있는 경우에 이제 설치를 하는 거를 볼 건데요. 이것도 굉장히 간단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콩돌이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1구 조절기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요거를 필요로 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뭐냐면요. 이게 중간에 걸 수 있는, 그러니까 꺾임 방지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설치를 해가지고 깔끔하게도 하고 꺾임이 방지되게끔 만들어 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호스를 정리를 할 수 있는, 보시면은 요렇게 뽁뽁이하고 요거를 이렇게 끼워 가지고 호스를 정리를 할 수 있는, 이게 판매를 해요. 호스 정리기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깔끔하게 설치를 할 수 있는데요. 설치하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콩돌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담가 가지고 놓으시면 되고요. 요 끝에 부분 이게 이제 고정이 될 수 있게, 밑에 바닥에 고정이 될 수 있게끔 이거를 잘라 가지고 이 호스 그 꺾임 방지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꽂아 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도 이렇게 꼽아 주시면은 요렇게 해가지고 고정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호스 정리하는 거 있죠.
지금 이렇게 콩돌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호스 정리하는 걸로 여기를 꼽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딱 붙여 놓게 되면은 고정이 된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밑에 부분으로 물이 흘러 가지고 들어가게끔 해야 되는데요. 요거를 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콩돌을 연결을 해서 위쪽으로 이렇게 꺾임 방지를 통해 가지고 호스 정리하는 거를 하고, 그 다음에 일구 조절기를 한 다음에 뒷부분 요거를 이쪽 환수하는 쪽으로 이렇게 넣어 놓으면 되는 거예요. 요거를 이제 이렇게 틀어 놓게 되면은 처음에는 여기가 물이 안 빨려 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요거를 입으로 해가지고 한 번 정도 이렇게 쭉 빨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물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환수가 되는 거랍니다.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만약에 다 환수가 끝나면은 요거를 이렇게 잠가 놓게 되면, 이렇게 잠가 놓으면은 이제 물이 안 나오죠. 근데 다시 또 요거를 틀어 놓게 되면은 요렇게 물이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반자동이죠. 사람이 이거를 잠갔다가 틀었다가 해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좀 머리를 쓰면요, 이 에어 호스 대신에 아까 얘기를 했던 그 정수기 있죠. 정수기 호스를 콩돌에 연결을 해가지고 콩돌에다가 밑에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꺾임은 이걸로 안 되기 때문에 이걸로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걸로 해놓고 볼탑을 설치를 하는 거죠. 볼탑을 설치를 하면은 원리는 똑같기 때문에 물이 떨어지면은 차고 물이 차면은 멈추고 이런 식으로 되게끔 된답니다. 그러니까 정수기도 없고 필터도 없을 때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 놓으면 위에 뭐 말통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답니다. 오늘은 환수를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많은 도움 되셨나요? 그럼 안녕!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